안녕하세요. 김민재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다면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률, 여러분들의 수익률로 충분히 만들 수 있으니까요. 개별 종목도 중요하지만 전체적인 흐름과 어떤 호재들이 존재하는지, 그게 어떤 기회인지 그것을 캐치하는 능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사실을 영상 전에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해당 수익 인증 이미지들, 이미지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 추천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공유해드리니까요. 문자 한 통 보내셔서 공유받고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리플의 사촌동생이라고 불리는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입니다. 우선 아슨스리라는 과거에는 에이다, 슨트, 리플, 스텔라루멘 이렇게 네 가지 결제 전송용 코인으로 아슨스리 메타가 엄청난 상승을 진행했었는데요. 그때의 영광을 누렸던 종목 중 하나죠. 엄청난 상승을 진행했었습니다. 주봉 차트로 여러분들이 보신다면 첫 번째 상장 이후에 천 퍼센트 상승을 진행했고 그 다음 랠리에서도 못지않은 상승을 진행했죠. 천 퍼센트. 또한 이번에 여기가 저점이라면 고점까지 사천 퍼센트 상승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이번 가격은 천 원 라인까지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지금부터 약 이십 배 정도 상승이 가능한 그런 종목 중 하나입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이 길게 끌고 가실 만한 종목 중 하나인데요. 각 상승별로 저점 대비 사천 퍼센트 정도 상승했던 종목 중 하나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이 스테이터스네트워크토큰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판 위챗을 목표로 했던 종목 중 하나인데요. 봇을 걸러내는 메신저 서비스, 이걸 추가해서 슈퍼앱을 노렸던 그런 종목인데 성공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이 강하게 상승하지 못했던 종목 중 하나이고, 우선 rebranding 가능성이 작년에 나왔죠. 저런 사업이 실패했기 때문에 이 코인을 가지고 새로운 사업으로 rebranding을 하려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말씀드렸던 아슨스리의 추억, K토큰, 이 국내에서 가장 많이 산 코인이 뭐냐라고 말을 하면 리플을 손꼽을 수 있는데, 이 리플을 포함한 아슨스리, 에이다, 슨트, 스텔라루멘, 리플, 이 코인들의 영광의 날이 올 날이 머지 않았습니다. 리플 소송이 끝나는 대로 바로 강하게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여러분들은 확인하실 수 있을 건데요. 그때는 진짜 리플이 본격적으로 아이티 산업에서 결제 사업으로 확장이 진행된다면 이 결제 전송용 코인인 아슨스리 메타가 살아나면서 강한 상승을 할 것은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이때까지, 이 시기가 올 때까지 그 과정에 있는 종목들, 이 종목들의 상승을 놓치시면 안 되는데요. 그 사이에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포함해서 이 현물 이티에프 관련 이슈들이 굉장히 신경 써야 할 포인트입니다. 거기다 올해는 반감기까지 있죠. 이 반감기까지 있는데 이런 호재를 앞두고 나서 리플의 호재가 나온다면 아슨스리는 강한 상승을 할 수밖에 없다. 지금 차트상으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매수 시그널이 나왔을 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기서 매수 시그널이 나오고 나서 장대 양봉이 나오고 현재 소강 상태입니다. 여기서 중단을 계속 지지해준다면 이 랠리를 이어서 이어나갈 수 있는 그런 힘을 받기 때문에 이런 종목에 여러분들이 신경을 쓰고 집중을 조금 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면 이 종목뿐 아니라 이 스튼트뿐만 아니라 리플의 사촌동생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어느 부분에 집중을 하시고 어떤 부분을 유의 있게 보셔야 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개별 종목의 위치와 매수 시그널들도 정말 정말 중요하지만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것은 흐름입니다. 그리고 어떤 부분이 반복되고 있는지 이천십일 년부터 지금까지 많은 부분들이 반복되면서 비슷하게 완전히 같지는 않지만 비슷하게 계속 반복되어서 큰 틀은 똑같이 흘러왔는데요. 제가 반복되는 이 crypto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극대화하려면 반복되는 포인트를 알고 이 포인트 중에서도 어떤 부분들이 큰 맥락에서 어떤 부분들이 반복되는지 꼭 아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승인 이후에 알트코인 장이 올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업비트 거래량 팔십칠 퍼센트, 거의 구 할이 알트코인 매매에 이루어지고 있다. 그러면 지금 비트코인을 저점 매집을 해두는 것과 일정 포트폴리오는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겠지만 나머지 여유로운 부분들은 전부 다 알트코인으로 수익을 극대화해서 비트코인 매집하는 게 훨씬 더 내 자산이 빠르게 증가할 수 있다. 이 키포인트를 여러분들이 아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우선 비트코인이 성공적으로 길뚫은 현물 이티에프입니다. 조건이 비슷한 이더리움도 들썩이고 리플의 시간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만큼 알트코인에 집중해야 할 내러티브들이 전 세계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블랙락 씨이오는 거기다가 언급까지 직접 해주었습니다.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관심이 있고 충분히 출시할 수 있다. 이 한마디가 결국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승인되게 만든 전 세계 최고의 자산운용사 씨이오의 말입니다. 이더리움이 시작되면 나머지 개별 알트코인들도 엄청난 상승을 진행하게 될 텐데요. 이더리움은 이런 호재에 앞서 덴쿤 업그레이드, 이 testnet에 배포하는 것이 이틀 남았습니다. 약 이 주 정도 테스트를 진행하는데 이 이 주 동안 문제가 없으면 바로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고 상하이 업그레이드와 머지 업그레이드, 이때처럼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알트코인들, 이 이더리움 수혜 종목들이 큰 상승을 할 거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드디어 덴쿤이 오고 새해 초에 빅 이벤트, 현물 이티에프를 포함해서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와 이더리움 업그레이드까지 정말 정말 큰 이슈들이 올해에 몰려 있습니다. 사월쯤에는 반감기도 있죠. 이런 상승할 수 있는 재료가 있을 때 여러분들은 그 이 재료들이 가격적인 랠리로 보여지기 전에 매집을 진행해 놓아야지만 상승하는 그 상승세, 이때 상승하면 어떤 종목들 상승한다 이렇게 기사가 계속 나올 텐데 그 기사들이 내 수익으로 만들어지려면 지금 같은 시기에 아직 반영되기 시-, 시작하기 이전에 매집을 시작하셔야 됩니다. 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는 레이어 투와 이브이엠을 지원하는 레이어 원들 그리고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수혜를 받습니다. 거기다가 지금 현물 이티에프로 이슈되고 있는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인데요. 최근에 상승한 이더리움 클래식, 비트코인 캐시, 솔라나, 그리고 체인링크, 기타 등등 많은 프로젝트들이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에 합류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리플의 아발란체까지 최근에 합류를 했는데요. 이렇게 현물 이티에프를 주도하고 있는 기관의 포트폴리오 플러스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수혜를 받는 종목들, 이 두 가지 호재가 겹친 종목들이 이월달, 삼월달 엄청난 상승을 진행할 건데요. 이 종목 명단 제가 정리해놨으니까 화면 상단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보내셔서 종목들 공유 받으시고 제가 말씀드린 조정까지 나왔습니다. 이제는 진짜 매집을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매집 꼭 하셔서 좋은 수익 저와 함께 내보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어떤 역사가 반복되는지, 여러분들이 무엇에 집중을 해야 되는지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개별 종목들의 내러티브, 호재, 일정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기본입니다. 이 모든 crypto의 기본이 될 수 있는 비트코인 기본과 기준, 그리고 역사는 반복됩니다. 지금 매 반감기마다 큰 상승을 진행했던 비트코인 반감기가 사 개월도 남지 않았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비트코인 카운트다운입니다. 백십 일에서 백이십 일, 정말 머지않은 미래에 큰 상승을 진행하면서 우리가 한번 어려워져가는 이 경제 시황 속에서 자산을 크게 우상향시킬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이 기회라는 것은 너도 나도 기회라고 인지하지만 잡아내는 사람들만이 자산적으로 충분히 수혜를 받을 수 있다. 잡아내는 사람이 용기 있는 사람이다. 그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지 못하는 것이 투자고 이 자산시장의 기본 원리입니다. 역사적으로 반감기 때마다 큰 상승을 진행해온 비트코인은 첫 번째 반감기 때 삼십이 달러에서 이 달러까지 하락을, 천백육십삼 달러에서 백오십이 달러까지 하락을 진행한 이후에 반감기를 맞이하고 폭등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도 육만 구천 달러까지 상승을 하고 만 오천 달러까지 하락을 한 이후에 반감기 네 번째 사이클이 시작되고 있는데요. 계속 꾸준히 반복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누군가가 인위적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결과적으로 비트코인을 가질 수 있는 희소성, 이 희소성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입증되고 그게 가격에 반영이 되면서 큰 상승을 진행하는 것. 자본시장에서 그리고 자산시장에서 당연한 공급 수요 법칙에 의해서 상승하는, 누구나 알기 때문에 의심스럽지만 계속해서 지켜지고 있는 반감기의 마법인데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역사는 반복됩니다. 그 이유는 사람들은 그 역사를 잊기 때문인데요. 짧디 짧은 십사 년이라는 비트코인의 역사 동안 세 번의 반감기가 일어났었고 네 번째의 반감기 이제 시작하지만 이번에도 상승할 조건과 차트상의 위치 모든 것을 충족했습니다. 말씀드렸던 비트코인처럼 이더리움도 역사를 반복하는데요. 이 이더리움은 자산 superclass triangle에서 가운데에 위치한 하이브리드 자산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비트코인은 가치 저장 수단으로 금과 비슷한 그런 취급을 받지만 이더리움만큼은 수입을 창출하기도 할 수 있어서 구매력도 있고 수입도 창출하고 다른 자산과 공유도 되는 하이브리드 superclass 자산이라고 합니다. 그런 이더리움도 비트코인 반감기처럼 역사를 반복하는데요. 현재 이더리움이 큰 상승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이슈로 비트코인에 많은 유동성이 몰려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 캐시우드 또한 아크라는 펀드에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그 회의에 직접 참석하고 미팅을 진행하는 만큼 승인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말 자체가 허위가 아니라 본인들의 상품 또한 승인될 가능성이 높아졌다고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더리움도 역사를 반복한다고 말씀드리는 이유, 지난 이더리움 상승 랠리 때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시작으로 그 상승을 시작했죠. 항상 알트코인들의 본격적인 상승 랠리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일월 이더리움 업그레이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더리움 이천십육 년부터의 차트입니다. 항상 보조지표상으로 과매수를 돌파하고 나서 이 위에서 맴돌아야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했는데 이제 과매수 부근에 진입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진입하게 된다면 여기서 매집하지 않고 매수하지 않았던 모든 사람들은 큰 수익을 얻지 못하고 하루하루 급격한 변동성에 가슴 졸이면서 수익을 내야 되는데, 지금 이더리움을 포함한 업그레이드에 수혜받는 종목들을 미리 매집해 두신다면 기관이나 세력들이 많이 매집한 그런 종목들에 집중적으로 매집을 해 두신다면 이천이십사 년에는 하실 행위는 좋은 가격에 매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항상 매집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이런 가격 변동은 아직 시작되지도 않았다. 이런 가격 상승을 하기 위해서 밑작업을 했을 뿐이다. 이 기회는 오늘 영상을 보셨다면 절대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이더리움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로드맵을 이천이십사 년에 새롭게 발표했습니다. 일월 일일에 비탈릭 부테린 이더리움 창시자가 공개를 진행했는데요. 해당 내용에는 확장이라는 단어와 비용 절감, 이 비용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용을 절감시키면서 더 많은 사람들의 참여를 만들어내고 그 참여를 통해서 확장으로 연결되는, 결국 이더리움이 지금의 생태계보다 크게 확장하겠다는 그런 로드맵을 담고 있는데요. 반감기와 이더리움 업그레이드, 진짜 큰 수익을 만들려면 세력들이 매집하는 알트코인, 이 알트코인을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위주로 매집을 진행하셔야 됩니다. 이천이십삼 년 시월에 제가 공유드렸던 매집 종목이죠. 세력들이 아비트럼에 정말 많은 매집을 진행하고 있다. 매집가 천사십 원, 천백 원, 시월 십구일 오전 아홉 시 이 분에 보내드린 문자입니다. 매도가 사천 원 이상, 현재 가격 이천 원을 넘긴 신고가 랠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런 문자 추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신다면, 그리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니까 꼭 매집 종목은 받아서 이렇게 큰 수익 만드셔야 되는데, 어떤 종목을 몰라서 그리고 상승할지 안 할지 너무나 불안해서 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유튜브를 운영하고 채널 성장을 위해서 같이 종목 추천을 드리고 매집을 하고 있는 건데요. 아비트럼뿐만 아니라 최근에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었던 세이, 이 세이코인 또한 백삼십 원, 백오십 원 상장 이후에 하락하고 나서 변곡점이 왔을 때 말씀을 드렸고 그 시기가 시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 십육 분입니다. 매도가 천 원 이상 최근에 매도를 진행하면서 육백 퍼센트, 칠백 퍼센트 많은 수익을 보셨는데요. 수익 보신 구독자분들이 매도하기 전에 촬영해주신 수익 인증들, 뒤늦게 제 영상을 보고 참여하신 분이 팔십 퍼센트, 세이코인 같은 경우는 오백 퍼센트 수익을 만드시고 저한테 감사하다고 매도 직전에 캡처를 보내주셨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중장기로 큰 수익 위주로 많이 보셨는데요. 세이코인 오십 퍼센트, 엑시 사십 퍼센트, 비트코인 에스브이 오십 퍼센트, 온톨로지 단기 삼십 퍼센트, 네오 사십 퍼센트, 셀로 이십육 퍼센트, 스택스 이십삼 퍼센트, 스택스 칠십 퍼센트, 스토리지 오십오 퍼센트. 보시는 것처럼 정말 많은 분들이 수익을 꾸준히 내고 계십니다. 이런 수익을 원하신다면, 그리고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될지 몰라서 헤매고 계신다면 세력들이 매집한 종목들 무료로 공유 받으실 수 있도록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구칠사구 이육오오 번으로 문자 보내셔서 종목 공유받고 편안하게 수익 나는 것을 지켜보면서 좋은 가격에 매도해서 앞서 보셨던 수익률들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의 자산 좋은 수익으로 만드는 기회, 이번 기회 정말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